네, 알겠습니다, 부장선생님.
아, 네네.
그러면. 네, 오, 이런 게.
지금부터 기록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저기 죄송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말 다 잘해야겠네요.
저기 공학공부에서 <laughs> 먼저 나가겠습니다.
네.
네, 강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네.
예, 예.
3과에 대한 내용이 상당히 복잡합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사실은 1과와 2과는 교회에 대한 이야기가 사실 명확하거든요. 교회를 위로하고 사랑한다는 게. 이거 사실 다 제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사실은. 3과 내용을 그러니까 만드신 분 입장에서는 아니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이제 3과에 대한 내용은 결국에는 뭐가 어디로 이렇게 마지막에 귀결되고 연결되면 좋냐면 사실은 우리가 이 공과를 끝난 이후의 삶이에요. 그러니까 가정으로 돌아갔을 때, 또한 세상으로 돌아갔을 때, 우리가 이제 학교가 개학하는데 초등학교로 돌아갔을 때에 대한 그 마인드를 이번 과에서 배우자라고 생각하시면, 선생님도 그렇게 본인 가르치실 때 그렇게 생각하시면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바울이 이제 떠납니다. 떠나게 되고요. 가이사랴로 떠나서요. 미항이라는 곳에서 이제 로마로 가기 위해서 배를 타러 가요, 바울이. 근데 문제는 이제 바울이 배를 타러 미항으로 가가지고 배를 타는데, 이거 하면 진행하면 알겠네요. 이거 하면 진행하겠습니다. 똑같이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에서는 보시시면 됩니다. 그냥 배에 구멍 뚫리면 뭐가 필요해? 또 항로를 벗어났으면 뭐가 필요할까? 목적지에 도착했으면 뭐가 필요할까? 이렇게 스티커가 있어요. 그래서 뭐 아예 자유롭게 붙이셔도 되거든요. 그냥 자유롭게 몇 장을 붙여도 상관없어요. 틀려도 상관없거든요. 그냥 아이들 자유롭게 그럼 뭐가 필요할까라는 것을 붙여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요. 그렇다면 우리에겐 누가 필요해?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바울이 배에 구멍 뚫렸을 때, 항로가 벗어났을 때, 각자 상황이 악화됐을 때, 문제가 생겼을 때 거기에 필요한 건 분명하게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우리들이 슬펐을 때, 또 우리들이 힘들 때, 아니면 우리들이 기쁠 때 누가 필요할까라고 이야기하셨을 때 아이들 아마 다 하나님이라 얘기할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들으셨을 때, 아니면 하나님 아니더라도 부모님이 얘기할 수 있겠죠. 얘기 들으시고 그래, 그렇다면 우리가 바울에게 누가 필요했고 또 바울이 어떤 힘든 일이 있었고 거기에 있어서 하나님이 어떻게 도움을 주셨는지 보자 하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아까 이제 다시 넘어가겠습니다. 바울이 이제 가이사랴에서 미항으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 장 이쪽에 보시면 지도가 나와 있죠. 이 지도가 복잡하실 수도 있는데요. 쉽게 말해서 저희가 기억할 게 세 개밖에 없어요. 가이사랴, 미항, 이게 멜리데, 이렇게 가이사랴, 미라, 멜리데 이 세 개밖에 없거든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고요. 아이들 설명도요, 복잡하게 안 하실 필요 없이 이것만 얘기하시면 됩니다. 가이사랴에서 바울이 미항으로 갑니다. 그래서 거기서 항구에서 배를 타고 이동을 하거든요. 배를 타고 이동을 할 때 폭풍우가 오죠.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유라굴로가 이렇게 그 태풍이 이렇게 막 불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요. 바울이 분명히 위험하다 가면 안 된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이끌고 백부장이 그냥 그 선장의 말만 들었다는 거예요. 선장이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가도 돼요 라고 선장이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결국에 백부장이 이제 바울이 이야기를 듣지 않고 그냥 선장의 말만 듣고 그냥 출발 항해를 해버리는 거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가 잘못 믿게 된다면, 우리 초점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믿게 된다면 이렇게 위험에 갈 수 있다, 위험에 빠질 수 있다라는 것을 이렇게 살며시 이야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제 그렇게 위험에 빠지게 됐습니다. 그렇게 위험에 빠지게 되면서 바울이 막 이동하는 와중에 이제 태풍이 불게 되죠, 유라굴로가. 그래서 이렇게 막 이렇게 태풍이 불게 되면서 위험한 상황이 빠지게 되지만 바울이 거봐 내가 그런다 했잖아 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거봐 너네들 내가 이거 가면은 위험하게 빠지면은 그렇게 된다고 했잖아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바울은 그 와중에도 그들을 안심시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우리의 목숨은 다치지 않을 거야. 우리는 죽지 않을 거라고 그들을 안심시키고 기도해요. 여기서 아이들이 배울 수 있는 점은 또 두 번째 배울 수 있는 포인트는요. 바울은 누구도 원망하지 않았고 그 원망하지 않은 마음이 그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켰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아이들이 초등학교 다니면서 친구들하고 지내면서요 억울한 일이 진짜 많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쉽게 얘기하면 자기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나한테 미움만 하는 사람들, 나한테 뭐 자기한테 억울하게 하는 사람, 그게 부모님일 수도 있고 사실은. 엄마가 나 엄청 혼냈어, 아빠가 나 엄청 혼냈어, 나 엄마 아빠 너무 미워, 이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너희들이 만약에 정말로 그게 속상하다면, 그게 너무 억울하다면 그건 단순히 다시 똑같이 화를 내고 똑같이 그 사람을 미워하고 원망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이해하고 그 사람을 바라봐 줄 수 있다면, 그 사람에게 도움을 오히려 되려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될 수 있다면 너로 인하여서 그 사람이 변화될 거야. 너로 인하여서 그 사람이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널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거야 라고 이야기해 주는 거야.
사실은 저는 이 포인트가 중고등부로 넘어가게 되면 좀 더 깊게 넘어가고 싶은 포인트긴 해요. 그러니까 사실 유초등부 입장에서는 좀 이렇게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는 포인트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한 가지 알 수 있는 거는 내가 화난다고 해서, 내가 속상하다고 해서 화를 내버리고 짜증을 내버리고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걸 얘기했으면 좋겠다는 거죠. 왜? 하나님은 그 와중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와중에 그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을 통하여서 그 아이들, 상대방을 변화시켜준다는 거죠. 그걸 꼭 강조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야기에서 바울이 실제로 태풍이 끝나서 멜리드로 넘어가거든요. 근데 바울이 자기를 안 믿어줬고 자기를 핍박하고 안 믿어줬고 자기를 막 비난했던 사람들에게 단 한 번도 꾸중하지 않아. 바울은요, 멜리드 가서 가장 먼저 한 일이 뭐였냐면 이 사람들을 위해서 햇빛을 피하기 위해서 비를 피하기 위해서 막 나무를 구하기 시작하고요. 그들의 식량을 구하기 시작하거든요, 바울이. 그러니까 바울은 계속해서 그 사람들을 위해서 생활했어요. 근데 바울이 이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단 한 가지였거든요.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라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전도하라고 했기 때문에 바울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를 사랑했던 거거든요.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머릿속으로는 도저히 이 사람을 사랑할 수가 없어. 내가 마음으로는 도저히 이 사람을 좋아할 수가 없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 사람들 사랑해야 돼요? 내가 왜 이 사람을 좋아해야 돼요? 라고 이야기한다면 하나님이, 예수님이 그만큼 널 먼저 사랑했으니까. 내가 죄인이지만 우리가 잘못을 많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널 너무 많이 사랑하셨어. 바울은 그 마음을 알았기 때문에 그들이 미울 수 있었지만 그들이 싫을 수도 있었지만 그들을 섬기고 그들을 사랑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그 사람들이요 변화됐습니다. 바울의 모습을 보고요 놀라워지기 시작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언급하기 시작하고 하나님에 대한 존재를 믿기 시작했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 친구들 또한 그럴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학교가 끝나고 코로나가 끝났을 때, 학교 돌아갔을 때 너희들의 그 착한 성심, 그 사람들을 사랑하고 위로해주는 그 마음을 통하여서 그 아이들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전도할 수 있다는 것, 선교할 수 있다는 그 힘을 강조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멜리디 끝나고 바울이 로마에 도착합니다. 3일 넘어가고 세 번째로 바울이 이제 로마에 도착하여서요, 또 가장 먼저 한 일이 그들에게 그들을 교육하고 그들을 섬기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일이었어요. 이렇게 틀린 그림 찾기 칸이 있고 초등부 기준으로는요. 유년부는 제가 알기로는 비슷한데 유년부도 이렇게 아마 그 첫 번째 했던 공과처럼 스티커 붙여가지고 뭐 상황 변화 이런 건데, 아무튼 틀린 그림 찾기 했을 때 바울의 모습을 이렇게 애들이랑 같이 체크하시면서 그런 것들을 강조하셨으면 좋겠어요.
바울이 고난과 힘듦이 끝난 이후에 한 행동은 그 로마에 가서 다시 안주하고, 왜냐면 바울이, 이거 말씀, 왜냐면 바울이요, 로마에 도착하셨을 때요, 다시 로마에서 풍족한 삶을 사실 살 수 있었어요. 왜냐면 바울이 그만큼 로마에서 이 시민권이라는 게 강력했거든요. 그러니까 바울이 로마에 갔을 때요, 사실은요, 자신의 모든 것을 부정하면 편하게 삶을 살 수 있었어요. 근데 바울은요, 자신의 그런 유익을 누릴 수 있는 공간에 갔음에도 불구하고요, 선교하거든요. 전도하거든요. 그것을 이렇게 강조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잠시만요. 제가 좀 더 쉽게 정리하면, 바울이 변화받았다는 가장 큰 증거가 뭐냐면요. 이게 지금 제가 성경학교 때 가장 아들 이렇게 강조해 주시는 마지막 포인트거든요. 바울이 변화받았다는, 바울이 하나님을 진짜 믿었다는 가장 큰 증거가 뭐냐면요. 바울이요, 다시 자신의 삶을 돌아갔을 때 다시 자신의 모습으로 바뀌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성경학교 때 아이들이 기도하고 결단하고 공과 공부를 통하여서 약속한 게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아이들이 결국에는요, 성경학교가 끝났을 때, 교회로 떠났을 때요, 다시 집으로 돌아가거든요. 다시 가정과 학교로 돌아가게 될 거거든요. 근데요, 그 돌아갔을 때 보통 100이면 100, 아이들이 그 삶의 패턴이요, 다시 돌아간다는 거죠. 아무리 하나님의 성경학교 기간 때는 막 하나님 정말 열심히 하나님을 믿을게요 이렇게 기도했지만, 아무리 공과 공부 때 선생님과 같이 하나님 정말 열심히 믿겠습니다 약속했지만, 결국에 그 아이들이요, 성경학교 끝나면 다시 돌아간다는 거예요, 삶이. 왜? 자신의 집으로 돌아갔으니까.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갔으니까. 근데 바울은 안 그랬어. 바울은 다시 로마로 돌아갔거든요. 근데 바울은요, 완벽하게 뒤바뀐 삶을 보여줬어요. 자신이 핍박했던, 자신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막 어깨 으쓱하면서 엘리트로 삶을 살았던 그 공간에서 바울은요, 다시 그 삶이 돌아간 게 아니라 완벽하게 변화받은 사람으로서 더 기도하고 더 전도하고 더 찬양했거든요. 아이들에게 꼭 그걸 강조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공과 공부 끝났을 때 너네들이 다시 돌아가게 될 거야. 지금 선생님들과 전도사님과 약속했던 이 약속들 못 지킬 수도 있을 거야. 그러나 우리는 돌아갔을 때 결단했기 때문에 만약에 너네들이 변화받았다면, 너네들이 만약에 하나님 믿는다면, 하나님께 약속했다면 다시 가정으로 돌아갔을 때, 학교로 돌아갔을 때 단 한 개라도 변화받은 모습을 보여주어야 된다. 부모님께 순종해야 한다던가, 또한 친구들을 사랑한다던가, 단 한 개라도, 많이 안 해도 한 모습이라도 변화받을 수 있었어야 된다 라는 것을 꼭 이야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 장입니다. 마지막 장으로 넘어가면요. 이 QR코드를 찍으시면요, 뭐가 나오면요. 지금 교회가 세상에서 하고 있는 선한 영향력에 대해서 나와요. 그러니까 근데 그게 되게 멋진 예가 나온 건 사실 아니고요. 그냥 이렇게 천주교, 불교 이런 애들이랑 비교했을 때 교회가 봉사단체가 훨씬 많다는 거. 또한 교회가 이제 교육에 있어서 힘쓰고 있다는 것, 헌신하고 있다는 거에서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QR코드를 이걸 찍으셔도 되고요. 만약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너무 복잡하고 어렵다 하시면요. 선생님 본인이 QR코드 한번 찍어보시고 좀 이렇게 보시면서 아이들에게 이야기해 주실 점만 이렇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했던 것밖에 사실 없거든요. 교육기관 많이 했다는 거, 또한 이제 봉사단체가 기독교 기관이 훨씬 더 많다는 거, 그런 것들만 이렇게 적으실 때 얘기해도 되고요. 아니면 아이들이랑 같이 뭐 QR코드 찍으셔도 되고요. 자유롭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이 장의 포인트는요. 그렇다면 우리는 교회를 넘어서서 사회로 나갔을 때, 밖에 나갔을 때 어떻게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을 증거할 것인가에 대한 포인트. 그래서 이 돕는 손 만들기, 이 손도요, 그냥 이제 그런 거거든요. 이렇게 나와 있지만 불우이웃 돕기 헌금하기, 부모님과 봉사활동하기, 우리 동네 청소하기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너네들이 어떻게 그러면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전할, 이렇게 선한 영향력으로 전할 수 있을까? 다짐하는 시간을 갖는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그렇게 하면 되고요. 제가 <clears throat> 저번 시간에 이제 말씀을 하나 까먹고 못 드렸는데 이 사건 카드예요. 근데 김현정 선생님도 그렇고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설명해드렸거든요. 이게 중요한 포인트가 이렇게 아이들이 이 사건 카드 뒷장을 보시면 이렇게 낱말 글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글자들을 각 가가 끝날 때마다 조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무슨 글자가 만들어질까 이거고요. 그렇게 아이들과 천천히 이렇게 하시다 보면 이 마지막 장, 다음 장 마지막이 결론장이에요. 이게 이제 그 글자가 완성되면 에클라시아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교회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사랑했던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교회였어 라면서 정리하시면 되고요. 사실 제가 이 공과 공부를 쭉 이렇게 브리핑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초반에 인트로에 비해서 좀 마지막이 좀 약해요. 그러니까 초반 인트로 때는 막 되게 뭔가 비밀을 발견하면 엄청난 걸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실은 에클레시아, 아 바울이 사랑했던 건 교회였어 이 정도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너무 초점을 주면서 이렇게 막 하면은 사실은 좀 제가 볼 때는 아이들이 그렇게까지 신경 끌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초반에 너무 막 바울이 도대체 뭘 사랑했던 걸까 이런 것보다는 그냥 아까 공과책을 그냥 쫙 정리하시면서 이것도 그냥 마무리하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마무리에 대한 정리는 어떻게 생각했냐면요.
결국에는 아이들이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멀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참 마음이 안타까운데 아이들에게 마지막 정리할 때는 얘들아, 우리가 교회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로나에서 집에서 그러니까 영상을 통해서 굳이 드릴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가 교회에 나가야 되고 왜 교회에서 예배를 드려야 될까라고 아이들에게 질문 한번 해주세요. 그래서 아이들이 지금까지 배운 거에 사실 답이 다 나왔거든요. 위로하기 위해서, 서로를 사랑하기 위해서, 또한 교회에서 배운 것들을 섬기기 위해서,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이런 것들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그런 것들을 들으시고 또 선생님께서 이야기해 주시면서 저희들이 이 코로나가 끝난 이후에 인간교회에 나오게 대한 결단과 결심을 아이들과 함께 나눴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단순히 교회에 나가야겠다 이 결심도 좋지만 내가 다음에 교회에 나간다면 저 친구에게 또한 동생들에게 한번 이야기, 한 말 걸으면서 한번 해볼래요. 아니면 작은 간식을 갖고 와서 한번 줘보고 싶어요. 아니면 그 선생님들이 말씀께 한번 정말 잘 듣고 싶어요. 뭐 전도사님 설교 들었을 때 정말로 안 떠들고 안 졸고 잘 듣고 싶어요. 이런 교회에 나중에 나왔을 때에 자신이 할 수 있는 한 가지 두 가지씩의 결단들을 한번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교회 단들을 나누면서 내가 다음에 교회 유초등부에 나왔을 때 교회를 사랑할 수 있는 방법, 그런 결단들을 같이 나누면서 공과 공부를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질문 있으실까요, 선생님? 궁금하신 거나?
아유, 이걸 저거 연속으로 이틀 제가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분량이.
맞아요. 그게 좀 힘들죠.
너무 많.
사실은 토요일은 괜찮거든요. 내가 볼 때 그러니까 어떻게든 비비면. 근데 그 삼가가 사실 좀 문제잖아요.
아, 우리 젊은 선생님도 어떻게 좀 일요일 날 해주실 분 없나?
같이 말씀하신 건가요? 아니 나눠서?
아니요, 그냥 아예 삼과 통째로 그냥 넘기고 싶은데. <laughs> 너무 이틀 이거 하려니까 시간도 없고.
힘드시죠? 우선은